이재명 대표의 청년 패스 삼만 원 정책. 청년 세대가 겪고 있는 취업난, 일상생활에서의 어려움을 이겨내는 데는 도움이 됩니다.
쪼잔하게 삼만 원 그런 정책, 정치에 도움이 되겠냐. 삼만 원, 그러니까 애게 뭐 이렇게 얘기하지만 이 교통비 몇만 원이 정말로 큰 부담이 되지 않습니까? 청년들은 자기 수입이 그리 많지 않은 세대들이기 때문에 청년만이라도 우리가 먼저 시작해보자 제안을 했고.
현재 정부는 경제가 어렵다고 알앤디 예산도 줄이고 허리띠를 졸라매자고 합니다. 경제가 어려우니 숨도 쉬지 말자고 하네요. 그런데 이렇게 되면 다 죽습니다. 이재명 대표는 지난 대선 시절부터 기본사회를 이야기해왔습니다. 기본사회가 앞으로 우리 사회의 미래에 삼십 년을 좌우해야 될 중요한 키워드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런데 청년 패스 삼만 원은 이재명 대표의 큰 뜻은 아닙니다. 그것으로 청년이 먹고 사는 두려움, 일상의 불안함을 없애지는 못합니다. 바로 기본소득 도입이 진짜 이재명 대표의 큰 뜻입니다. 저는 적어도 월 백만 원 이상은 지급되어야 기본소득이라고 생각하는데요. 청년 패스 삼만 원은 좋은 출발점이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진짜는 이재명 대표의 기본소득이죠. 모두에게 매달 일정한 소득을 지급하자는 단순하지만 강력한 정책을 이제는 실현해야 할 때입니다. 이재명 대표의 청년 패스 정책에 찬성하시나요? 진짜 찬성하신다면 기본소득도 언제든지 찬성하실 수 있을 겁니다. 여러분, 기본소득, 기본사회 응원해주세요. 저는 사단법인 기본사회 의왕본부 이은영 상임대표였습니다.